이 상태에서 한겨울에 날씨가 좀 더 추워진다면 저처럼 베이지 컬러의 머플러를 딱 더해주는 것만으로도 일반적인 코트보단 조금 더 깊게 들어가 있어서 걸었을 때 살랑살랑 거리는 이 느낌이 스타일리시하게 만들어줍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오늘은 제가 중요한 날 입는 코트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사실 평상시에는 편하게 입는 걸 좋아하는 편이지만 중요한 날 그리고 데이트가 있는 날에는 베이직하면서 깔끔하게 입는 걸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연초가 되면은 약속도 많고 데이트도 하고 명절도 기다리고 있잖아요. 이럴 때 어떻게 스타일링하는 게 가장 이쁠지 고민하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이런 날에는 격식은 갖추되 너무 딱딱하게 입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어떤 브랜드와 어떤 아이템, 어떤 코디를 소개해드릴지 이런 고민을 하다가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바로 티엔지티입니다. 사실 티엔지티라는 브랜드가 제가 스타일리스트 일할 때부터 많이 찾았던 브랜드인데요. 그때는 비즈니스 캐주얼 수트 브랜드란 인식이 있어서 오피스 촬영을 할 때 많이 찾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도부터는 완전히 이미지가 바뀌었어요. 미니멀하면서도 컨템포러리한 느낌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특유의 깔끔함과 트렌디한 이런 미니멀한 실루엣을 같이 가져가면서 여러분들께 딱 지금 시즌에 소개해드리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지금 티엔지티가 시즌오프 특별 할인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는 정말 괜찮은 아이템만 딱딱 골라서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남친룩, 중요한 자리에 입을 코디가 궁금하다, 아이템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주목해주세요. 첫 번째 소개해드릴 남친룩 옷은 세미 오버핏 캐시미어 쓰리 버튼 코트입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게 보이지 않나요? 무려 캐시미어가 이십사 퍼센트 들어가 있는 고급 코트입니다. 그래서 원래 이십만 원 후반대에 판매하고 있었지만 제가 깡따구 할인 오십육 퍼센트를 받아서 십이만 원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게 되었고요. 이런 기회에 좋은 코트 없는 분들은 하나씩 쟁여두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 옷을 제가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데이트룩에 어울리는 고급스러운 코트다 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이 코트는 여러분들이 데일리로 편안하게 입는 코트라기보단 꾸밀 때, 데이트할 때, 중요한 자리에 갈 때 어울리는 코트예요. 이런 좋은 소재와 이런 실루엣만으로도 격식을 갖춰줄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자리에 어울리는 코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일단 소재가 굉장히 좋은데요. 캐시미어와 폴리가 혼방되어 있는 소재인데 은은한 광택감과 반모의 텍스처가 올라오기 때문에 텍스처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도 주고요. 원단도 탄탄하고 두께감도 있기 때문에 보온성 있게 겨울에 입기에 좋습니다. 그리고 핏도 제가 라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살짝 여유 있는 세미 오버핏입니다. 백이십의 롱코트라 코트의 맛은 제대로 느끼면서 과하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살짝 여유 있기 때문에 제가 입은 것처럼 블레이저와 함께 레이어드를 한다면 H라인으로 툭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코트를 입을 때는 레이어드 하는 걸 좋아하는 편인데요. 어깨 실루엣을 꽉 채워주기 때문에 완벽한 실루엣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보온성도 올려주지만 핏을 위해서 레이어드 하는 걸 좋아하는 편입니다. 디자인도 굉장히 클래식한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V존이 살짝 올라오는 쓰리 버튼 코트라 클래식한 느낌도 나고요. 살짝 와이드한 라펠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체형 구애 없이 얼굴이 작아 보이게 연출할 수 있는 코트입니다. 그래서 이런 코트는 입을 때는 너무 와이드, 스트레이트를 입는 것보다 tapered나 슬림 핏과 함께 연출하신다면 단정한 데이트룩을 완성할 수가 있는 거죠. 조금은 더 격식을 갖춘 데이트할 때 입는 코트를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고요. 컬러가 여러 가지로 나와요. 저는 개인적으로 기본적인 컬러도 좋지만 제가 입고 있는 브라운 컬러가 가장 좀 고급스럽고 데이트룩에 잘 어울린다고 생각이 들어서 일 순위로 추천드리고요. 내가 아직도 기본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블랙 컬러를 일 순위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블랙과 브라운이 준비가 된다면 그레이와 카멜 같은 경우에도 유행을 안 타기 때문에 이런 컬러도 하나씩 준비를 해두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저는 브라운 코트와 생지, 첼시 부츠를 더해서 격식을 갖춘 데이트룩을 만들어 봤고요. 조금 더 dressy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블레이저와 모크넥을 레이어드해서 코디를 마무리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한겨울에 날씨가 좀 더 추워진다면 저처럼 베이지 컬러의 머플러를 딱 더해주는 것만으로도 한겨울 코디가 완성이 되는 거죠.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죠? 다음 두 번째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바로 오버핏 캐시미어 발마칸 코트입니다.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오십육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 있어서 십삼만 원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게 되었고요. 역시 옷은 시즌오프 때 사는 게 가성비가 깡패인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제가 입고 있는 발마칸 코트를 한마디로 딱 표현을 하자면 유려한 실루엣과 컬러가 매력적인 남친룩 코트다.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여성분들과 컨텐츠를 많이 진행을 하잖아요. 남친룩으로 항상 일 등을 뽑히는 게 바로 발마칸 코트거든요. 이런 발마칸 코트는 남친룩으로도 활용이 가능하지만 미니멀룩, 꾸안꾸, 뭐 트렌디하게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시대의 가장 기본적인 정석적인 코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디자인은 정석적인 발마칸 코트 디자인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어깨 부분이 레글런 어깨 소매가 아니라 각이 잡힌 어깨 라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깨가 넓어 보이는 장점이 있고요. 허리 부분에는 이 발마칸의 매력이 벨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허리 라인을 잡아주는 다양한 실루엣을 연출할 수 있고요. 디테일로도 연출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벨트 있는 디자인을 좋아하는 이유가 허리를 묶지 않더라도 주머니에 쿨하게 넣었는데도 뒷모습을 봤을 때 끈이 살짝 내려오는 디테일이 굉장히 매력적이거든요. 저는 발마칸 코트를 끈을 살짝 느슨하게 해서 주머니에 넣어서 코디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 옷을 좀 미니멀하게 만들었다고 느낀 게 소매 부분을 보시면 일반적인 단추가 아니라 스냅 버튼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히든으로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깔끔하게 연출을 했고요. 코트 안쪽을 보시면 일반적인 블랙 컬러의 안감이 들어간 게 아니라 이중지로 tone on tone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픈했을 때 컬러감까지 신경을 쓴 원단이 적용이 된 거죠. 그리고 클래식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단추는 그대로 보이게끔 연출한 것도 디테일에 신경을 썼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소재는 마찬가지로 울과 캐시미어가 혼방되어 있는 소재이고요. 컬러가 모카 베이지 컬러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원단이 고급스럽게 보여지는 것 같아요. 앞에 코트와 원단은 같지만 안감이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얇고 가볍게 연출할 수 있는 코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미니멀하고 화사한 느낌을 줄 수 있는 코트이죠. 사이즈는 제가 라지 사이즈로 입고 있는데 오버핏 실루엣으로 나와 있고요. 체형 보완도 되면서 다양하게 레이어드하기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코트를 한겨울에 입기보단 실내 데이트할 때 잘 어울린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제가 입은 것처럼 살짝 볼드한 컬러감이 있는 니트와 함께 연출을 해주신다면 정말 예쁜 남친룩 겨울 코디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컬러 포인트 딱 주시고요. 화이트 팬츠와 스웨이드 신발을 더해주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예쁜 겨울 코디가 완성이 됩니다. 조금은 더 남친룩스럽고 화사한 고급 코트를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옷은 오버핏 경량 에어웜 구스다운 점퍼입니다. 이 옷을 제가 한마디로 딱 표현을 하자면 활용도 끝판왕 패딩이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제가 입은 것처럼 깔끔한 미니멀 룩에도 잘 어울리지만 캐주얼 스트리트 룩에도 활용 가능한 패딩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티엔지티가 이번에 소재에 진심이었던 게 구스다운 소재가 들어가 있고요. 이 패딩을 특별 시즌오프 할인이 들어가 있어서 십만 원 초반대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소재 같은 경우에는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고요. 바스락거리는 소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런 바스락거리는 디자인에 광택감이 과하게 된다면 스트리트한 느낌이 많이 났을 것 같은데 광택감이 많이 없기 때문에 미니멀하게도 입을 수 있고요. 수트를 입는 분들이 가볍게 걸칠 수 있는 패딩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나일론 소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패딩 자체가 굉장히 가볍습니다. 경량성을 강조한 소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패딩을 입으면서 감동이었던 부분이 있는 게 바로 이 안감이거든요. 일반적인 패딩 안감이 아니라 벨보아 소재의 안감이 들어가 있습니다. 입었을 때 착용감도 굉장히 좋고요. 보온성까지 올려주기 때문에 와, 요거는 진짜 잘 썼다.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넥라인이 살짝 올라오는 사시봉제가 없는 패딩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주머니 부분은 아웃 포켓 느낌으로 덮개 형식이 들어가 있어서 살짝 캐주얼한 맛을 주는 패딩 디자인이 적용이 되었어요. 위쪽에 소지품을 넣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손을 넣을 수 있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자그마한 디테일까지 신경을 썼습니다. 그리고 이 패딩이 깔끔하고 미니멀하다고 느꼈던 부분이 바로 이 지퍼 부분인데요. 스냅 버튼을 통해서 지퍼가 보이지 않게끔 깔끔하게 미니멀한 요소를 줬고요. 와이케이케이 지퍼가 two-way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한 실루엣으로 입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허리 라인을 잡게끔 two-way를 사용하고요. 가운데 버튼만 스냅 버튼을 착용을 해주신다면 예쁜 실루엣이 나오거든요. 총장은 일반적인 총장으로 나와 있지만 밑단 부분에 스토퍼가 있기 때문에 저처럼 크롭하게 연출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제가 라지 사이즈로 입고 있는데 오버핏 실루엣으로 나와 있어요. 미니멀하게도 입을 수 있고 레이어드도 많이 할 수 있는 여유 있는 실루엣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투엑스 라지까지 나오기 때문에 덩치가 크신 분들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패딩 사이즈예요. 컬러가 두 가지가 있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미드 그레이 컬러가 이런 디자인과 느낌에 잘 어울린다고 생각이 들어서 일 순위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패딩 활용해서 미니멀한 느낌으로 스타일링을 해봤는데요. 브라운 컬러의 데님 팬츠와 아이보리 니트를 레이어드해서 레이어드 느낌을 살렸고요. 아이보리 컬러의 더비 슈즈를 활용해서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루즈핏 캐시미어 더블 코트입니다. 완전 제 스타일 코트이죠. 그래서 이 코트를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섹시한 남자의 코트다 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살짝 여유가 있는 더블 코트 디자인이고요. 얇고 길게 빠진 peaked 라펠이 옷의 섹시함을 더해주는 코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추를 잠갔을 때는 깔끔하게 연출할 수 있고요. 오픈을 했을 때는 스타일리시하면서 섹시하게 연출할 수 있는 코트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뭔가 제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지 않나요? 그리고 코트 뒤쪽에 보시면 벤트가 들어가 있는데 벤트가 원래 활동성을 위해 들어간 디테일이에요. 하지만 일반적인 코트보단 조금 더 깊게 들어가 있어서 걸었을 때 살랑살랑 거리는 이 느낌이 스타일리시하게 만들어줍니다. 나는 격식도 갖추면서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찾아 하시는 분들께 너무 잘 어울리는 코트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이즈는 제가 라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고요. 살짝 여유 있는 핏에 H라인으로 툭 떨어집니다. 마른 체형 가지신 분들에겐 금상첨화로 체형 보완이 되고요. 뱃살이 조금 있는 분들도 H라인 툭 떨어지기 때문에 통통한 체형까지 커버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코트는 우리가 생각하는 드라마 남자 주인공이 입는 이상적인 핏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티엔지티가 이번에 소재에 진짜 많이 신경을 썼는데 울과 나일론, 캐시미어가 혼방이 되어 있는 소재입니다. 울마크 인증을 받은 검증된 소재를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원단 자체가 탄탄하고 보온성이 좋은 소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섹시한 코트를 찾는 분들에겐 정말 좋은 코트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사십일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십오만 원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컬러가 딱 두 가지가 있기는 하지만 저는 좀 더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드는 카멜 컬러를 일 순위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더블 코트를 활용해서 뉴요커 스타일로 굉장히 쿨하게 연출을 해봤는데요. 블랙 컬러의 슬랙스와 컨버스를 가볍게 연출을 해줬고요. 그리고 이너 같은 경우엔 가벼운 브이넥 니트를 레이어드해서 쿨한 느낌으로 연출해봤습니다. 이런 코디는 여러분들 한겨울에 연출하기엔 당연히 추워요. 겨울철 실내에서 활용하시거나 스타일리시하게 겨울철 코디를 하고 싶다 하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다음 남친룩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아이템, 바로 에센셜 크루넥 니트를 준비해봤습니다. 이런 크루넥 니트는 코트 이너는 물론 봄이 오면 단품으로 입을 수 있는 남자들의 가장 에센셜한 아이템이라고 할 수가 있죠. 저에게 사계절 내내 딱 한 가지 아이템을 사야 된다면 저는 크루넥 니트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크루넥 니트는 블랙 슬랙스랑만 입었는데도 굉장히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주지 않나요? 이런 매력이 있기 때문에 아직 블랙 크루넥 니트가 하나도 없다 하시는 분들은 꼭 하나씩 장만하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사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사만 원대 판매를 하고 있는 아이템이고요. 디자인은 심플한 크루넥 니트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소매와 밑단에는 일반적인 니트와 다르게 시보리가 얇게 툭 떨어지는 디자인이라 넣어 입어도 괜찮고요. 꺼내서도 입을 수 있는 디자인 적용이 된 거죠. 그리고 소재도 울과 나일론, 폴리가 혼방이 되어 있는 소재이고요. 너무 얇은 니트가 아니라 어느 정도 두께감과 보온성을 가진 니트 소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손으로 만졌을 때는 터치감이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맨살에 입기에도 좋고 터치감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제가 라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고요. 살짝 여유 있는 세미 오버핏입니다. 정 사이즈로 딱 가신다면 제가 입은 정도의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고요. 조금 더 여유 있게 입고 싶다면 한 사이즈 크게 가는 것도 방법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너로 많이 활용하고 실루엣 믹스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딱 정 사이즈로 연출을 해봤어요. 그리고 컬러가 여러 가지가 나오긴 하지만 블랙이 가장 기본이고 활용도가 높기 때문에 블랙을 일 순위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소개해드릴 남친룩 아이템은 바로 세미 오버핏 캐시미어 블랜드 가디건입니다. 사실 가디건은 이 남친룩의 정석이라고 할 수가 있죠. 어떻게 보면 사계절 활용할 수 있는 유일한 아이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고요. 저희가 이 봄에 이 가디건도 콜라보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아이템을 제가 한마디로 딱 표현을 하자면 유행 안 타는 남친룩의 정석 가디건이다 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브이넥 디자인 가디건으로 되어 있고요. 자개 단추로 부자재 부분을 신경을 쓴 완성도 높은 가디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재 같은 경우에는 모와 캐시미어가 혼방이 되어 있고 밀도감이 높은 소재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원단이 힘이 있기 때문에 체형 보완도 되면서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가디건입니다. 그리고 가디건이 컬러가 또 예쁘잖아요. 밝은 melange gray 컬러이기 때문에 화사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가디건인 거죠. 그래서 남친룩으로 가디건을 구입하는 분들은 저는 어두운 컬러보단 이런 그레이 컬러가 훨씬 더 활용도가 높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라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살짝 여유 있는 세미 오버핏입니다. 살짝 여유 있는 바지이거나 스트레이트 팬츠와 입었을 때 이런 실루엣 밸런스가 굉장히 좋아요. 포근하면서 정석적인 부드러운 남친룩 가디건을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렇게 오늘 티엔지티에서 시즌오프하는 괜찮은 아이템만 골라서 소개해드렸습니다. 구입하실 분들은 이 할인 기간과 금액 있으니까 참고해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준비한 아이템들은 남은 겨울 동안도 입을 수 있고 내년, 내후년까지 입을 수 있는 아이템들만 준비를 해봤으니까 시즌오프 기간에 쟁여두셨다가 오래오래 입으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티엔지티 관련한 자세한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과 댓글에 남겨드릴 예정이니까요. 댓글 링크에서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